제주도는 지금 온통 핑크색이다. 굳이 유명한 벚꽃 축제를 찾지 않더라도 어딜 가든 멀지 않은 곳에서 벚꽃을 볼 수 있다. 점심을 먹기 위해 아내와 서귀포에 가는 중이다. 도민들 사이에 유명한 일식 맛집이다. 홀이 넓지 않아 기본 삼십 분 정도는 대기를 해야 한다. 단촐한 메뉴가 입구부터 맛집임을 보여주는 것 같다.
아직도 그렇게 많아?
전형적인 일본식 이자카야 분위기다. 열 평 정도밖에 안 돼 보이는 작은 식당임에도 다섯 명의 직원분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인다. 사장님이 특급 호텔 일식 주방장 출신이시라 그런지 직원분들의 손놀림에서 그 내공이 고스란히 느껴진다.
같이 먹어.
맛이 아주 좋다. 초밥이야 워낙 좋아하는 메뉴라 어딜 가나 맛있다를 입에 달지만 우동 국물은 뭔가 특별하다. 면발 식감 역시 쫄깃하고 맛있었다.
한 잔으로 나눠 먹을까?
근처 카페에 왔다.
잘 있어?
바다뷰가 멋지다. 그런데 벚꽃이 흐드러지게 피는 삼월에 Happy New Year라고 써있는 통창은 좀 어색했다.
응? 너무 부실하게 만들어 흔들리네.
지난번 호캉스 이후로 커피를 너무 많이 마신 것 같아 커피 대신 차와 진저라떼를 골랐다.
떨어진다고.
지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위험 때문에 당분간은 커피를 참아야 할 것 같다.
카페 앞으로 올레길이 나 있다. 내가 좋아하는 칠 코스다. 온 김에 조금 걷고 가기로 했다.
응, 요즘에 계속 많이 보니까.
내가 촬영을 해서 그런가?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부네. 이상하게. 촬영을 해서 바람이 많이 분다고 생각을 하는 건지.
근데 바닷가 오면 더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아, 다리 오다리가 아니라 사람 이름이야?
어, 어, 장군 이름을 따서 불린 이름이래.
아들을 픽업해서 집으로 돌아간다.
스트로크는
기타 학원을 다니는 아들에게 기타를 배워보기로 했다.
오케이.
원래 가족끼리 개인 교습은 절대 하지 말라고 했지만
그러니까 어. 근데 이걸 사용해야 되는데
오늘 아침에 본 벚꽃 때문인지 장범준의 벚꽃 엔딩을 기타로 연주해보고 싶은 마음에 내가 먼저
어 샴푸가 더 어렵지.
아빠는 못하겠어.
가르쳐달라고 졸랐다.
그게 스피드가 중요해, 스피드가.
아빠 벚꽃도 지금 이렇게 헤매고 있는데.
흑호 잡아서 하니까 헷갈리네. 비밀의 성에는 다른 친구들이 먼저 와 있었어요.
혼자서 책 읽기를 싫어하는 아들을 위해 하루 한 권 동화책 읽어주기를 하고 있다.
일 호만 빼고 모두 모르는 친구들이었어요. 우리는 어른들처럼 악수를 하며 인사를 했어요.
아들이 책과 좀 더 친해졌으면 하는 마음에 시작했지만
우리는 어른들 저기 있는 로봇 주세요. 나는 내가 가지고 온 로봇을 가리켰어요.
책보단 뛰어놀기를 좋아하는 아들을 괴롭히고 있는 건 아닌지 헷갈릴 때가 많다.
어, 돈이 없으니 카드로 하겠습니다. 그러세요? 그럼 카드 주세요. 일 호가 카드를 꺼내며 수정이와 성진이 일 호가 비밀의 성에서 지켜야 하는 규칙을 따라 비밀의 성으로 간다고 해요. 규칙이 바르게 쓰인 팻말을 따라가며 줄을 그으세요. 자, 보자. 규칙 바르게 써있는 거 어딜까?